어, 일단 신규 승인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이렇게 열한 개입니다. 여기서 조금 뭐 다 운용, 운용사가 이제 다를 뿐이고 좀 재밌는 거는 이 ticker들이 <laughs> 재밌어서 한번 이야기하려 하는데, 어, 이런 거 HODL 아십니까? 이 에이치오디엘 이 원래 붙잡고 있다 하면 홀드인데 이 영미권에서는 이거 약간 하나의 밈처럼 뭐 가상화폐나 옛날에 그런 게임스탑, 에이엠씨 같은 그런 밈스탁 그런 거 투자할 때 거기 게시판에서 다들 HODL 이걸 많이 쓰더라고요. 한국어로는 뭐 존버 아니면은 뭐 영차 영차 그런 뉘앙스라고 합니다. 이런 HODL 같은 거를 ticker로 쓰고 있네요, 반에크에서는. 그리고 또 재밌는 건 이 발키리에서는 어, 이 브르르르르 이거는 이제 <laughs> 이것도 예전에 그 월스트리트 베츠에서 거의 뉴욕 브로드웨이에 광고도 했었죠. 이 브르르르 하면서 이 뭐 돈 복사되는 소리라고 합니다. 어, 아, 이런 거를 그 ticker로 쓸 정도로 참 이 코인 시장은 정말 다이나믹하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결국 중요한 건 이렇게 열한 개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됐는데 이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건 수수료잖아요. 수수료가 이렇게 옆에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이 수수료 차이가 왜 이렇게 나냐 보면은 결국 이 영 퍼센트, 영 퍼센트를 제시하고 있는 데는 현재 약간 운용 규모가 작고 사람을 유치해야 되기 때문에 영 퍼센트를 제시하는 건데, 이게 초기 육 개월간 또는 십이 개월 동안만 영 퍼센트이고 뭐 운용 자산이 뭐 십억 달러 돌파한다거나 육 개월이 지나면은 이렇게 수수료 다 영 점 이 퍼센트, 뭐 영 점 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고 합니다. 어, 여기서 그래도 사람들이 좀 앞으로 많이 거래할 거를 이제 보면 보통 이 블랙록의 아이셰어스 비트코인 이티에프인 아이비아이티 이 정도 조금 오늘 뭐 야후 파이낸스 거기 거래 상위에도 올라와 있었고요. 여기 하나 특징적인 거는 이 지비티씨, 이거는 뭔데 이렇게 배짱으로 일 점 오 퍼센트 장사하냐 했더니 이게 현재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트러스트 이티에프라고, 어, 그레이스케일은 가상화폐 전문 자산 운용사입니다. 얘네가 이 지비티씨 원래 이걸 펀드를 운용 중에 있는데 이천십 년대부터 이거를 그냥 ETF 시장으로 옮겨온 거라 이 운용 규모가 가장 커요. 그러니까 유동성이 크다 보니까 뭐 거래는 이 지비티씨 이티에프가 제일 잘 될 예정입니다. 아무래도 좀 유동성이 크다 그런 장점을 바탕으로 이렇게 수수료도 일 점 오 퍼센트로 배짱 장사를 하는 게 아닌가 싶고요. 아마 이 아이비아이티나 뭐 지비티씨 이 정도 두 개가 거래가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이런 뭐 브르르르르나 HODL 이런 것도 재밌긴 한데 뭐 아이비아이티나 지비티씨 정도만 좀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이게 어, 여기 미국 시청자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한국에서는 어, 거래 못한다고 합니다. 이게 뭐 속보로 많이 뜨고 뭐 약간 이런 뭐 경쟁 방송이라 해야 될지 그 국내 메이저 언론사에서 이렇게 뭐 단독 기사를 많이 내놓고, 그리고 실제로 뭐 또 지인들이 이런 거 보내줬는데 뭐 토스 증권에서는 이런 게 어플에 알림이 떴다고 합니다. 뭐 비트코인 현물 ETF 현재 예, 국내에 약간 자본시장법 위반 여부 그게 검토 중이라고 해서 현재 오늘은 일단 거래 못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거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근데 역시 비트코인 사람들 좀 관심 많이 가지는 이유는 이 반감기라고 하죠. 이게 <laughs> 뭐 사 년에 한 번씩 채굴 난이도가 어려워져서 뭐 이제 많이 올라간다 하고 뭐 반감기 오고 일 년 후, 이후 될 때마다 무슨 뭐 팔천 퍼센트, 삼백 퍼센트, 오백 퍼센트 올랐다 해서 또 이번 사월에 반감기 오면 더 올라간다 뭐 그런 기대하고 있는데 뭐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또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되다 보니까 이제 또 이 코인 매니아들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이 눈을 돌리고 있더라고요. 일단 뭐 일월 십칠일 날 이 덴쿤 업그레이드라고, 이것도 잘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또 뭐 업그레이드 하면은 뭐 더 좋아진다고 합니다. 그런 게 있고, 이더리움 현물 ETF 같은 경우에는 오월에서 팔월 사이에 이게 승인될 것이다 라고 현재 기대감이 있는 상황입니다. 에스이씨에 이거를 다 보고를 해놨는데 여기서 파이널 데드라인 보면은 뭐 오월에서 팔월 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에스이씨에서 이 기한 내에 또 뭐 승인을 하든가 반려를 하든가 해야 하거든요. 근데 아마 좀 이 코인 매니아들은 이런 걸 뭐 잘 아는지 여기 아이셰어스 또 블랙락이 이 승인될 때쯤에 이게 결국 또 승인될 것 같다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서 아마 팔월 내로 또 뭐 이더리움 이티에프까지 이 주식시장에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이 비트코인 ETF 이게 현재 이제 국내에선 거래를 못 하다 보니까 뭐 조금 관련 이런 기업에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투자를 하셔야 할 텐데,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결국 이게 좀 많이 발전하면서 수혜를 받는 기업이 결국 코인베이스가 약간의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자산 운용사가 여러 개 있는데, 어, 뭐 피델리티랑 이 위즈덤 트리, 아니 위즈덤 트리가 아니라 피델리티랑 반에크 정도만 뭐 제미나이랑 그리고 피델리티에서 직접 그 코인 그 지갑을 통해 보관을 하고, 나머지 자산 운용사들은 다 여기 코인베이스에다가 이 수탁 관리를 맡긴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얘네가 이 관리인 시장을 장악하면서 코인베이스가 뭐 또 수수료 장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코인베이스가 이로 인한 이 비트코인 현물 ETF 개화로 인한 약간의 뭐 수익 증가도 기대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코인베이스 최근에 주가 많이 올랐다가 약간 좀 조정받았는데 뭐 또 오늘 프리마켓에서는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더라고요. 이런 것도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여전히 이렇게 주봉으로는 아이피오 당시 기록했던 사백 달러 좀 갈 길이 먼 모습이고요. 그리고 약간 이거는 뭐 재미로 하나 가져왔는데 혹시 그 비트코인으로 옛날에 그 피자 사 먹은 거 아시나 모르겠습니다. 그 비트코인 피자 데이라고 해서 여기 뭐 이천십 년 오월 이십이일 날 그 비트코인 일만 개로 피자 두 판 시켜 먹었던 그 이 전설적 사건이 있는데, 어, 그때 이천십칠 년에 그 피자 일만 달러로 두 판 시켜 먹었던 그 가격이 뭐 이천이십 년 됐더니 뭐 플로리다에 있는 어떤 섬을 살 수 있을 정도로 가치가 많이 커졌다 하더라고요. 어, 어쨌든 뭐 이런 비트코인의 역사적인 날 중에 피자 데이도 있었는데 오늘 뭐 현물 ETF 이런 것도 좀 역사에 기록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. 개인적으로 한 주 정도는 한번 처음으로 투자해보고 싶었는데 뭐 찍먹하는 느낌으로 근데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. 국내에서 거래를 못한다 하더라고요.